아이폰 십육 자급제 쿠팡으로 구매하기 믿고 사는 쿠팡아이폰. Oh my god. Apple 정품 아이폰 십육 자급제 진짜 대박이에요. 화면 크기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라 딱 잡기 좋은 사이즈고 사진 찍는 재미가 쏠쏠해요. 전면 카메라 천이백만 화소, 후면 듀얼 카메라로 사천팔백만 화소라니 인생샷 건지기 완전 좋답니다. 특히 야경 모드가 끝내줘서 밤에도 예쁜 사진 찍을 수 있어요. 성능도 쾌적해서 게임할 때나 영상 볼 때 정말 좋아요. 애플의 퀄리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강추합니다. Oh my god. 이 Apple 정품 아이폰 십육 자급제 진짜 짱이에요. 십오 점 오 센티미터의 화면 크기로 손에 쏙 들어오고 화질이 정말 끝내줘요. 전면 카메라가 천이백만 화소라 셀카 찍으면 인생샷 보장. 후면 듀얼 카메라 덕분에 사천팔백만 화소로 멋진 풍경이나 친구들 사진도 완벽하게 담을 수 있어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성능은 말할 것도 없이 빠르니까 일상에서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답니다. 애플 팬이라면 절대 후회 없는 선택이에요. 아이폰 십육 자급제가 드디어 출시됐어요. 화면 크기가 딱 십오 점 오 센티미터라서 손에 쏙 들어오고 듀얼 카메라 덕분에 사진 퀄리티가 정말 짱이에요. 전면 천이백만 화소, 후면은 무려 사천팔백만 화소라니 인생샷 건지기 완전 쉬워졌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블랙 색상이 멋스러워요. 사용하면서 느낀 건 성능이 정말 부드럽고 반응 속도가 빠르다는 점이에요. 앱도 쾌속으로 실행되고 게임할 때도 끊김없이 즐길 수 있답니다. 기본 용량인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도 꽤 넉넉해서 저장 걱정 없어요. 전반적으로 아이폰 십육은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웠어요.